이소. 아, 지나가다가 너 있길래. 자, 이거 마셔. 야, 근데 한서준 아까 가던데? 강당 청소 너 혼자 다 한 거야? 아유, 그걸 가게 그냥 뒀냐? 아, 너 무슨 애들도 아니고 치고받고 싸우고 그러냐? 음. 아니다. 불과 얼마 전에 동생놈이랑 쌈박질한 내가 할 말은 아니다. 나도 일일 일싸움하는 주제에. 근데 나랑 동생이랑 막 싸우면 엄마가 화해하라고 꼭 시키는 거 있거든? 사랑해 라고 말하면서 발톱을 톡톡 깎아주는 거야. 근데 발톱 깎아주다 보면은 발가락이 너무 간지러워. 그래서 화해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. 너, 너 웃었다. 와, 나 너 웃는 거 처음 봐. 아, 알았어. 아, 아무튼 뭐 나는 네가 무슨 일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혹시 나중에라도 너무 답답해서 말할 때 필요하면 나한테 이야기해. 내가 대나무 숲 해줄게.